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반짝해요. 반짝반짝. 왜 이게 최화정 씨의 인생크림이라고 하는지 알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촉촉하고 이렇게 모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안녕하세요. 마이또또입니다. 요즘 갑자기 추워진 날씨 때문에 피부가 당기고 건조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오늘은 건성 피부를 위한 촉촉한 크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고 그래서 겨울철에는 수분크림 하나만 바르면 약간 보습이 모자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이 제품을 만나고 난 뒤에는 피부 속에서 광이 나는 것 같이 촉촉하고 피부 결도 좋아지고 피부톤도 한층 좋아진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랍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연예인 중에서도 굉장히 피부가 좋기로 유명한 최화정 씨의 인생크림이라고 알려진 이 제품인데요. 최근에는 뷰티 프로그램인 팔로미에서 임보라 씨 애정템으로도 소개가 되었는데요. 방송 내용에서는 기초 화장품으로 토너만 사용하고 에센스, 로션, 아이크림 모두 스킵하는 스킵 루틴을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다 스킵하고 요거 하나만 발라줄 거예요. 짜잔! 스킨, 로션, 에센스, 수분크림 다 들어있어요.
저도 이 솔트크림 하나만 사용해 봤는데 최화정 씨가 왜 이 제품을 인생크림이라고 했는지 바로 이해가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날씨가 건조하고 추운데 이렇게 크림 하나만 발라도 내 피부가 괜찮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다른 화장품 루틴을 다 생략하고 이 솔트크림 하나만 발라보았는데도 피부가 당기는 그런 현상이 전혀 없더라고요. 게다가 이것저것 챙겨 바르느라 시간이 많이 필요했는데 그런 시간들도 간단하게 다 스킵하고 이 솔트크림 하나만 바르고 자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 솔트크림엔요, 진짜 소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laughs> 제품 이름이 솔트크림인데요. 독일의 루이제날 미네랄 소금이 8%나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처음 사용했을 때는 발랐을 때 소금 성분 때문에 약간 피부가 따끔따끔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피부 테스트를 해보시고 차츰차츰 사용량을 늘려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소금이 삼투압 작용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소금 크림을 얼굴에 발랐을 때 삼투압 작용이 일어나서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을 밖으로 잘 배출을 시켜주고 피부도 촉촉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리고 피부 자극을 줄 수 있는 파라벤, 알코올, 페녹시, 색소, 향료 이런 성분들을 말끔하게 다 배제하고 피부에 좋은 그리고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그런 전성분, 그린 등급의 성분들을 많이 넣어서 민감한 피부도 자극 없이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임상실험의 결과로 96시간의 피부 수분 지속력을 확인하였고 여드름 피부의 여드름 개선과 피지 감소 효과도 확인했다고 해요. 외부 자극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은 피부에게 진정을 주는 그런 효과도 테스트를 통해 확인을 했다고 해요. 이 아이가 최화정 씨의 인생크림이라 불리는 그 솔트크림인데요. 원산지는 독일에서 온 그런 녀석이에요. 자, 사이즈가 조금 컴팩트하죠. 얘는 35mm이고요. 50mm인가 조금 더 큰 사이즈도 판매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35mm 기준으로 가격이 한 20,000원에서 25,000원 이 정도 사이, 이 정도에서 구매를 가능하시고요. 일단 사이즈가 컴팩트해서 여행 다닐 때도 그대로 통째로 가지고 다녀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느낌이 약간은 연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짠 펴 발랐을 때 굉장히 발림성이 좋고요. 피부에 착착착 붙는, 끈적이는 건 아닌데 피부에 붙어서 너무 발림성이 좋은 그런 기분 좋은 크림이에요. 진짜 반짝반짝하죠. 수분감도 굉장히 좋고요. 약간 피부에 광택이 나는 그런 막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막 피부 깊숙한 곳에서 광이 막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매서운 막 바람이 불어도 이거를 이렇게 싹 그 보습막을 입혀주면 피부가 절대 건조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마구 듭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반짝해요. 반짝반짝. 그래서 굉장히 보습력이 좋고요. 당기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솔트크림을 아주 얇게 발라주면 피부에서 반짝반짝 광이 올라와요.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기초 마무리를 솔트크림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촉촉하고 메마른 피부 걱정 없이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파운데이션을 브러쉬에 묻혀서 솔트크림을 밑에 깔아주고 파운데이션을 바르니까 좀 더 <clears throat> 피부에 딱 파데가 달라붙는 그런 느낌. 굉장히 광채가 뿜뿜 나는 그런 베이스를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촉촉해 보이면서 피부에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죠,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촉촉하고 쫀쫀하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제 여기를 입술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입술까지도 완전하게 극악성인 그런 건성인 그런 사람인데요. 이 솔트크림으로 입술 보습도 한번 해볼게요. 찢어질 것 같은 그런 입술이었는데 입술이 부들부들해지고 촉촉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짠! 메이크업 완성! 요즘 굉장히 매트한 립스틱이 유행인데 제가 입술이 건조하다 보니까 그런 매트한 립을 도저히 바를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런 매트 립스틱을 바르기 전에 이렇게 입술의 보습을 조금 먼저 해주고 립 제품을 사용하면 조금 더 촉촉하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지면 피부도 함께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는 여러 가지의 제품을 덧바르는 것보다 한 가지 제품을 집중해서 사용하면서 피부에게 휴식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좋다고 해요. 겨울철 매서운 한파와 건조한 날씨로 지친 피부에게 이것저것 다 챙겨 바르지 말고 에이비 솔트크림 하나로 우리 스킨케어 함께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